네, 지금 성현준 드디어 뽑고 나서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오늘 같이 해주실 제 친한 형님이거든요. 아이디 거제. 네, 같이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거제 형님도 제가 오늘 낮에 카톡으로 오늘 저녁에 같이 게임할 수 있냐고 제가 콜을 했거든요. 네, 지난번에 게임을 할 때 좀 많이 튕겼다더라고요. 핸드폰 유저인데 일본 서버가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안 된다더라고요. 저는 뭐 튕기고 이런 적은 없었거든요, 아직. 자, 저희 팀의 컴포, 포가 파포, 상대팀의 콤보가드, 파포, 슈가. 아, 네, 저희 거제 형님이 지금 로딩이 안 되고 있죠. 아, 불안한데요. 보통 아무리 늦어도 지금 20%, 30% 이렇게 뭐 천천히라도 올라가야 되는데 0%에서 멈춘 거 보니까 왠지 오늘도 튕기지 않았나 싶습니다. 한국 서버는 튕기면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요, 제접해서. 근데 일본 서버는 튕기면 제접이 안 됩니다. 그냥 대기실에서 그냥 재접속을 하면 대기실로 들어갑니다, 그냥. 아, 왠지 AI를 데리고 게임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같이 오늘 랭게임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오늘 게임이 어렵겠네요. 자, 저희 팀에 아무래도 AI 그러니까 한 명 끼게 된 것 같습니다.
試合の幕開けだ。
자, 중요한 점볼.
リバウンド。
네, 잡았고요.
ボールを奪え。ガードガード。
아, 인셉.
ナイスパス。ナイスパス。
아, nice loose ball.
一気に攻めるぞ。 ドカーン。
네, 제가 지금 나이스 강화 덩크. 자, 패스를 일부러 안 했죠. 저희 팀 가드 거지 형님한테 AI이기 때문에. 자, 제가 불굴의지가 있는 성현준입니다.
いいパ スだ。ナイスパス。
그래서 좀 방금 가드, 오, 와, 강화 백덩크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
どけ。
아, 생각지도 못했어가지고 그대로 당했습니다.
神パスだ。ナイス パス。
아, 지금 저희 팀 컴포는 AI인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.
ドカ ーン。
나 블락 좀 해봐라 좀. 제 불굴의 의지 보고 싶은데. 제가 불굴의 의지가 있는 캐릭터를 처음 쓰거든요. 자, 지금 보니까 카톡이, 아, 거지형님이 튕기고 나서 아, 게임이 안 된다고 카톡을 보내시는 것 같습니다.
スリーポイント。
제가 폰 유저다 보니까 지금 카톡을 바로 확인할 수 없고요. 답을 보낼 수 없습니다.
神パスだ。
자, AI이기 때문에 바로 패스를 눌러야 됩니다.
神パ ス だ。
패스를 달라고. 자, 블락 좀 해봐라, 블락 좀.
아이고, 덩크거리 잘못 잡았죠.
ナイスパス。ナイスパス。
자, 오, 자, 실수로 3점을 던졌습니다.
ナイ スパス。
자, 2점을 던진다는 게, 아, 이런 실수를 하네요.
ナイ スパス。
어우, 아, 나이스.
飛ぶぞ。 鉄壁の防御だ。
네, 훅 block을 떴는데, 자, 상대 big이 타이밍을 잘못 맞췄죠.
行くぞ。ナイスブロック。時間がない。
아, nice.
ナイスパス。
Nice block. 와, 이거 들어가나요, 설마?
リバウンドゲット。
Nice.
いけ。
자, 박스아웃으로 상대 강백호가 골밑 리바운드하러 못 오게 막았죠. 그러면서 저희 팀 컴포가 리바운드 후 득점했죠.
神パスだ。
아, 지금 일본 서버는 확실하게 ping이 한 서버보다 안 좋기 때문에
いいパスだ。神パスだ。ナイスパス。
블락 타이밍이 그만큼 좀 짧거든요.
ナイスパス。
어우,
行くぞ。ブロックだぜ。
Nice block. 자, 방금 fake 슛 패스였죠. 자, fake 슛 패스.
いいどけ。ガードガ ード。
Nice 더블 클러치. 오, 블락. 야, 걸어갑니다. 걸어갑니다.
神パスだ。
저희 팀 이제 AI를 한 명 끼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팀도 저희 팀 포가가 AI인지 눈치를 챈 것 같거든요.
ナイスパス。ナイス。行くぞ。ガードガード。ナイスパス。
그래도
リバウンド。
Nice 리바운드.
ナイスパス。ドカーン。
자, 아, 블락 좀 하지. 불굴의 의지 보고 싶은데, 아, 제가 불굴의 의지 캐릭터를 처음 쓰기 때문에 한번 block을 당해서 이 불굴의 의지가 발동이 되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.
ナイスパス。いいパスだ。ついてこれ。いいパスだ。
어우, 야, 제 block이 불안했나 봅니다. 제 옆에 와서 대신 스카이육을 블락을 해줬네요.
やるね。どけ。
자, 치바우스에 이은 리바운드, 그리고 강화덩크. 아, 블락 좀 하지. 블락 어려운 거죠. <laughs>
神パスだ。いいパスだ。
Fake 슛패스. 자, 와, nice block.
ダンク。
기덩. 네, 허용하면서 10대7. 네, 저 상대팀 강백호도 block이 뜻대로 안 되는 거겠죠. 뭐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죠.
ナイスパス。
오우, 약방.
よっしゃ。
와, 들어갔습니다. AI 한 건 했습니다. <laughs> 네, 마크슛 득점 성공하면서 13대7.
いいパスだ。
지금 AI를 한 명 끼고 하고 있거든요.
よっしゃ。
와, 들어갔습니다. 노마크 사이드 3점 슛. 자, 이렇게 되면 3점 차. 이번 공격을 성공을 해야 저희 팀이 아무래도 승리할 수 있겠죠.
いいパスだ。神パスだ。いけ。
Nice 레이업 들어가면서 15대10.
성현준의 불굴의 의지는 이번 경기에서는 보기 어려울 것 같네요. 자, 마크슛. 리바운드. 리바운드가 별로 좋은 것 같지 않거든요. 와, 블락. 야, 블락 멋있었습니다, 방금. 야, 블락. 야, block을 4개나 했네요. 저희 팀 컴포. 15대 10. AI를 데리고 게임을 했지만 승리했습니다. MVP. 불굴의 의지는 볼 수 없었지만 그래도 성현준 15대 10으로 첫 경기 승리했습니다.